네, 안녕하세요. 오늘 구월 십일일 목요일, 네, 오늘 매매 복귀 및 장후 시황 영상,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는데 좀 짜잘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장은 어제 이제 오늘도 뭐 분위기 나쁘지 않았죠. 어제 신고가 뚫고서 이게 아무래도 뭐 종목도 그렇고 지수도 그렇고 신고가를 이렇게 뚫으면 시원하게 뚫으면은 당분간 그 기세라는 게 좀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그것 때문인지 초반에 좀 흔들흔들 하더니 결국에는 또 그대로, 예, 이렇게 좀 다시 밀어 올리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뭐 종목들도 이것저것 테마가 좀 순환하면서 아직 좀 그 끝물 느낌이 좀 있긴 한데, 뭐 근데 계속 돌아가면서 소형주 쪽으로 돌아가면서 또 새로운 테마도 나오면서, 예, 강하게 움직인 것 같아서, 예, 저도 그 안에서 좀 트레이딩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잠깐 보면은 오늘도, 예, 뭐 그 어제에 비해서는 크진 않은데, 예, 금투가 진짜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코스피 같은 경우에 양매수로 들어왔고, 코스닥, 코스닥 오늘 외국인 좀 팔았네요. 개인들이 좀 사고. 아무튼 예, 나쁘지 않은 하루가 아니었나 싶어, 싶습니다. 예, 당분간 또 이렇게 이어질 것 같긴 한데, 당, 뭐 당연히 영원, 그 영원히 오르는 그러진 않겠죠. 또 가다가 좀 쉬었다 가다 하고 할 텐데, 기본적으로 많은 사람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뭐 조정이 나오면은 이제 좀 살려고 하겠죠. 만약 크게 나오면, 조정이 크게 나오면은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밑에 받쳐놓고 하는데, 어, 이거 안 오네 안 오네 하고 좀 더, 좀 더 위에 사야 되나 위에 사나 하다 보면은 이제 점점 이렇게 뭐랄까요, 예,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서 이렇게 조정이 생각만큼 안 오고 또 올라가고 그런, 그런 느낌이 당분간 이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예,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도 그렇고 상방으로 좀 열어놓고서 삼천오백 그런 데까지 열어놓고서, 예, 매매를 진행하지 않을까 싶어요, 느낌상. 예, 그래서 오늘 뭐 매매 좀 많기 때문에 중요한 것만 몇 개 보겠습니다. 일단 어, NHN KCP 이건데, 이거는 제가, 예, 말씀드렸죠. 이거, 음, 어, 사고 있다고 이제 좋은 자리까지 내려왔고, 워낙에 이때 뭐 거래량 많이 터졌죠. 이것도 칠천억. 그리고 뉴스 찾아보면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 쪽 준비하느라고 이것저것 뭐 인재를 뽑는다는 둥 준비를 한다는 둥 여기저기 엮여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뭐 대장은 이제 워낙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쪽은 얘기가 많으니까 다날이라든지 이런 게 더 뭐 잘 튀긴 하는데, 저는 이쪽이 조금 더 땡겨가지고, 예, 이거를 좀 최근에 매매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 슬슬 좀 사 모으고 있었는데, 이때 좀 하다 요때쯤부터 며칠인가요 이게? 예, 구월 일일쯤부터 이제 슬슬 괜찮겠다, 요때쯤이네요. 딱 이제 전 저점이기도 하고 고점 대비 뭐 한 이거 몇 프로쯤 되나요? 한 삼십 퍼센트 뺐죠. 예, 그러니까 슬슬 뭐 특별한 반등도 없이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뭐라도 좀 요런 데까지는 반등 주지 않을까 싶어서 들고 왔다가 오늘 뭐 특별한 이슈가 있었는지 제가 정확히 파악을 못했는데, 예, 확 튀더라고요. 어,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수혜 기대 뭐 이런 건 원래 있던 건데, 예, 그냥 갖다 붙이는 거죠. 뭐 증권사 호평을 했다, 뭐 누가 몰랐습니까? <laughs> 이거 뭐 그러니까 갖다 붙이고서, 예, 오늘 그냥 날 잡아서 올리는 거죠. 예. 그래서 그리고 그거 그게 언제 올지 모르는 거니까 사놓고서 이런 거 뭐 좀 높은 확률로 오르겠다. 그리고 이거 쉽잖아요. 이거 깨면은 손절하기도 쉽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샀다가 오늘 좀 잘, 어, 프리마켓 때, 프리마켓에서 막 저기, 예, 수-, 그 순위, 검색 순위 막 일 위도 하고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 정리하고서 좀 다시 생각을 해보게요. 어떻게 할지. 이걸로 또 다시 한번 내려오던지 하면은 다시 이 종목을 공략할지 아니면은 좀 다른 종목을 생각해 볼지. 일단은 오늘 그렇게 해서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 한, 한 번 더 해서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최대 효재였네요. 예. 그리고 현대무벡스는 단기가열 오늘 풀렸죠. 근데 단기가열 이게 얼마 전에 있었잖아요. 삼영엠텍. 예, 이게 그, 어, 그저께, 예, 이거 그 얘기했던 거 기억나는데 단기가열 끝나고서 미친듯이 한 번 더 쐈죠. 그래서 상한가 들어가 버렸죠. 그래서 제가 이거 이때도 매매를 했었는데 비슷한 느낌으로 지금 뭐 로봇 쪽 분위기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것도 뭐 하나 하지 않을까 해서 오늘 어떤 식으로 움직일까 하고 보고 있었는데 갭이 좀 뜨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가 저 잡았는데 조금, 예, 이렇게 밑으로 쭉 빼는 척 하더니 다시 들어 올렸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좀 이렇게 볼까요? 몇 프로나 뺐을까요? 고점 대비? 음, 한 팔 퍼센트? 얼마 안 뺐네요. 이렇게 뺐다가 그래서 저도 좀 담았는데 다시 들어 올려가지고 정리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좀 자리가 워낙 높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거래대금 여기서 최대로 터졌죠. 뒤에 이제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 주봉 뭐 이런 걸 볼까요? 아, 이게 어, 좋은 자리까지 이제 다 넘어왔네요. 이런 데까지. 예. 어, 그, 그 뭐 가는 데가 신고가긴 한데 일단은 그냥 좀 더 조심스럽게 내려오면 이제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화승알앤에이 같은 경우도 이것도 요때 이것도 로봇 관련 이때 뭐 에이아이, physical 에이아이 실증 사업 뭐 참 정부 과기부 주관 피지컬 참여한다는 걸로 이때 사백억 뽑으면서 상한가 급하게 들어갔거든요. 근데 다음날 뭐 여기 한 몇 프로? 오 퍼센트 요런 거 하고서 쭉 죽더라고요. 그래서 요 밑에서 좀 담았어요. 상한가 자리쯤에서. 근데 쭉 빼길래 아유 뭐 더 내, 확 내려오면은 이런 데까지 내려오면은 담아봐야겠다 했는데 다행히 오늘 그냥 뭐 튀어줘가지고 그냥 정리했습니다. 예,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뭐랄까요, 종목 특성이죠. 예, 이게 한 번씩 이렇게 잘 쏘잖아요. 예, 윗꼬리 전문이죠. 이런 것들 좀 가벼울, 얼마죠? <laughs> 시총이 육백팔십억이니까 예, 무지하게 가벼운 거죠. 예, 그러니까 주간주가 이렇게 한번 쏘기 때문에 아무튼 뭐 정리했고요. 그다음에 삼현, 삼현 같은 경우도 단기간 지정 예고는 붙어 있는데 슬금슬금 올리더라고요. 이거 아마 거래량 조절하면서 올리는 것 같은데, 예, 아무튼 회전율이라든지 그런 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저도 뭐 여기서 계속 따라다니면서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거의 뭐 한 뭐 몇 주 샀다 몇 주 샀다 팔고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좀 그래도 위쪽에 와 있네요. 예. 그렇게 해서 로봇 쪽 이것도 거-, 좀 거래량 많이 뽑았죠. 예, 그리고 이게 그 자리가 지금 거의 다 왔죠. 이게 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이만 이천오백 원, 이게 상장 당일 시초가일 거예요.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이네요. 거의 다 왔었네요. 오늘 거의 찍었네. 음. 조금 더 가면 되긴 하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뚫고 한 번은 뚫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를 많이 하면서 매매를 하겠죠. 예, 그 역대급 거래대금도 여기 뭐 이때가 최고긴 하지만 터졌고, 그리고 지금 산업용 로봇, 그래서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 이거 이슈도 좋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더 올라가면은 단기거래 어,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마 그거 이게 조율하면서 이렇게 슬금슬금 올리는 것 같은데, 음, 아무튼 그렇게 매매했습니다. 좀 더 지켜볼 것 같습니다. 내일이건 모레건. 예. 그리고 코칩, <laughs> 예, 이게 오라클이 삼, 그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 구백조 되나요? 시총이? 근데 삼성이 한 두 배쯤 되는 종목인데 어제 삼십이 퍼센트가 올랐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거 관련해서 뭐라도 뭐 잡, 이렇게 잡주라도 하나는 상한가를 강하게 닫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보니까 그 관련해서 이 코칩이 막 급하게 가더라고요, 상한가로. 그래서 아, 뭐가 됐건 네가 좀 닫는구나 싶어서 이렇게 여기, 여기 좀 걸어놨거든요. 깨지면은 한번 깨거나 한번 받으려고 했는데 쭉 빼더라고요. 고점 대비해서 꽤 뺐어요. 이거 이때에서 음, 한 십 퍼센트 뺐죠. 그러니까 요런 데가 이제 갭자리인데, 브이아이 갭자리인데, 요런 자리 이제 그 저기 뭐죠? 손절로 잡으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추세가 다 그렇죠. 손절 라인이고 뭐고 다 일단 한번 깨고서 다시 들어올리는, 예, 좀 그런 경향이 좀 있는데, 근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요런 데가 또 지지대가 될 수 있으니까 거기까지는 안 온 걸로 볼 수도 있고, 사람마다 보는 게 다른 거죠. 난 여기, 자, 여기 딱 손절 잡겠다 하면 여기서 자르면 되는 거고, 여기서 자르겠다 하면 여기서 자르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통계를 해서 수익이 나면은, 통계가 있으면은 어디서 자르건 상관없는 거니까. 어쨌든 근데 이렇게 뺐다가 다시 들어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뭐 하나 오라클 관련해서 하나는 뭐 강하게 상한가 가지, 가지 않을까 했는데 결국에는 뭐 아무것도 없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이게 또 아시다시피 여기 요맘, 요쯤 되면은 요 호가 단위가 좀 답답해 가지고, 음, 그래서 좀 그냥 그렇게 하고 정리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코칩. 예, 움직임이 좀 이렇게 많이, 많이 빼죠, 요즘에. 그리고 뭐 로보티즈도 좀 최근에 가지고 있었는데, 음, 이거는 뭐 더 빠지면은 더 담을 생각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요때 오늘 좀 한번 튀어서 일단 정리하고 다시 또 내려올 때 또 다시 좀 담았습니다. 뭐가 됐건 로봇은 뭐 계속 따라다니면서 매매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예, 좀 불꽃이 당분간은, 예, 뭐 쉬, 쉬어가더라도 뭐 이거는 에이아이에 이은, 예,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뭐가 됐건 삼 년 후건 오 년 후건 뭐 완전히 완전히 전혀 다른 영역에 가 있겠죠. 생각해보면 지금은 일, 이 년 후에 휴머노이드 로봇이 우리, 우리들 집에 와 있다거나 아니면 우리 뭐 길거리에서 본다거나 그런 거는 상상하기 힘들죠. 하지만 오 년, 십 년 후에는 우리는 이제 <laughs> 휴머노이드 로봇하고 같이 살고 있겠죠. 예, 집에 한 대씩 있고 어떤 모습이건, 그리고 밖에 나가면은 많이 있겠죠. 그리고 그 핵심의 액추에이터라든지 그 뭐 칠십 퍼센트 원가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뭐 이거는 뭐 미래를 이끌어가는 반도체와 함께 뭐 사업이기 때문에 계속 따라다닐 생각이고요. 그리고 삼영엠, 삼영엠텍 이것도 했네요. 결국 오늘 이것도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이거 상한가 들어가고 갭이 거의 안 떠가지고, 어, 한 이 퍼센트 떠서 여기서 따라 붙었는데, 음, 또 밑으로 또 빼면서 쭉 겁을 주더라고요. 이게 요렇게만 보-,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일봉을 보면은 무지하게 겁이 나죠. 이제 아, 여기서 만약에 야, 여기서부터 이제 내가 잡은 게 이게 고점, 역사적 신고가, 역사적 고점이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 이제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하죠. 그래서 음, 이것도 한 십 퍼센트 뺐을 거예요. 음, 오늘 그러니까 한 십 퍼센트쯤 뺐다가 거꾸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종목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담았다가 여기까지 담았던 거는 이제 요, 요, 요런 자리, 예, 전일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전일 좋은 자리까지, 그리고 round figure 만 오천 원 요런 자리도 있었기 때문에 담았다가 이제 말아 올려주길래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횡보하면서 정리했는데 횡보하면서 마무리가 됐죠. 근데 이쪽도 예, 조선, 원전, 광산 플랜트 <laughs> 이건 뭐 다 가지고 있네요. 예, 다 엮여 있어가지고 좋다 뭐 이런 거기 때문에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이제는 뭐 특별하게 뭐 엄청나게 강하게 이렇게 또 위로 쏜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좀 접근이 그, 그러니까 좀 세게 접근하기 힘들 것 같은데 아무튼 매매했습니다. 뭐 클로봇도, 클로봇도 지금 단기간 지정 예고가 걸려 있음에도 그래서 어제 정한 게 여기 시가 아래에서만 잡자 했는데 시가 아래에서 또 나름대로 이렇게 계속 통통 튀면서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팔사팔 했습니다. 이것도 뭐 당연히 계속 봐야 되는 종목이죠. 클로봇도 마-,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그리고 부국증권 오늘 저거 보셨나요? 이재명 대통령 백 일 그 간담회? 예, 저도 그 계속 틀어놓고서 좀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laughs> 여기서 이제 그 대주주 요건 그 얘기가 나오니까 어우 막 흔들흔들 하더라고요. 어제 좀 담았어요. 저 얘기 나와서 오십억 얘기 나올 테니까 한 번은 여기 뚫는 강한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좀 담아놨었는데 어, 여기서 막 무지하게 흔들거리더라고요. 흔들흔들거리다가 이게 갈 거면은 오십억 할 것 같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그러면은 예, 뭐 이렇게 자사주 소각 뭐 그런 얘기도 비슷하게 자사주 소각 얘기 안 나와서 안 올라온 건가? 아무튼 예, 흔들흔들거리다가 좀 약간 갈 기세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그냥 정리했습니다. 예, 좀 근데 아무튼 좀 재밌었어요. 예, 그 얘기 들어 듣고 있는데 아무튼 그랬고 뭐 엔앤씨바이오 이런 것도 뭐 지금 옆에서 계속 예, 그 기고 있죠. 기면서 이렇게 지지, 지지고 있죠. 야, 떨어져 나가, 떨어져 나가 이런 식으로 계속 지지고 있는데 음, 어떻게 뭐 좀 약간 위쪽으로 이것도 좀 리포트라든지 좋은 리포트가 나와서 아직 좀 그리고 하반기 금리 인하라든지 이슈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머지는 한화솔루션이 아, 참 뭐 오늘 또 저기 그 이제 원전이 음, 생기려면은 좀, 아, 그러니까 그 뭐랄까요, 세우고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뭐 친환경 같이 해야 된다 막 이런 뉴스가 나와서 여기 붙어 있나? 음, 여기는 좀 안 붙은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원전주가 좀 하락을 하고 친환경이 좀 올랐는데 아, 한화솔루션이 좀 힘을 못 쓰네요. 좀 여기 쭉 오길래 제가 좀 물량 큰 게 한 삼만 천 원쯤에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 터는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음, 좀 안 좋아요. 예, 좀 오르면 이렇게 던지고 아무래도 어, 그 국내적인 좋은 이슈보다도 이제 트럼프, 트럼프가 워낙에 지금 아, 좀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뭐 원전이랑, 아, 원전이 아니라 저 태양광이랑 풍력 뭐 희대 사기극이다 막 이런 얘기 해가지고 이게 그 특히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예, 대부분 공장이 있기 때문에 많이 좀 힘을 못 받고 있죠. 예, 당분간은 아마 이런 모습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특별한. 근데 트럼프 결국에는 뭐 당연한 얘기지만 원전만 가지고 갈 이유가 없잖아요. 태양광도 같이 하면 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때가 되면은 또 모멘텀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만만치는 않습니다. 대장은 지금 에이치디 현대 에너지 솔루션 뭐 이쪽이라든지 아니면은 오씨아이 홀딩스는 어땠나 오늘? 뭐 다 비슷하네요. 한번 예, 근데 좀 오씨아이 홀딩스 약하네요. 예, 여기 이게 그나마 좀 강해 보이는데 별로 이렇게 반응이 없었네요. 예, 이거라도 좀 대장을 해서 위로 쫙 뽑아줘야지. 그래야지 좀 한화솔루션도 좀 조금이라도 따라가고 할 텐데 일단 옆으로 계속 기는 모습인데 나름 여기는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좀 당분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이게 뭐가 모멘텀이 나와야지 움직일 테니까. 그리고 오늘 퓨얼셀도 강했죠. 예, 뭐 또 테마가 막 도니까 수소 연료전지 테마 해서 막 이렇게 올라서 이거 매매했었네요. 음. 뭐 요런 데서 요런 데 좀 따라다니면서 했었고, 나머지는 뭐, 예, 한선 엔지니어링, 한선 엔지니어링 이게 조선 쪽이 이제 막 정말 어, 막 여기저기 도는 것 같아요. 에이치엘중공업, 뭐 세진중공업 이제 다 돌고 돌다가 이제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이게 그 프리마켓에 이렇게 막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요때만 해도 막 백억, 이백억 이러니까 이제 그 본장 시작하면은 이제 패대기 치려나 보다 하고서 팔고서 나왔거든요. 팔고 도망치고 나왔더니 그 다음에 막 올리더니 상한가 보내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요즘 장이 조선주 쪽은 이게 이제 약간 뭐랄까 잡주들이 이제 막 잡주는 아닌데 이제 잘 안 들어본 종목, 가벼운 종목들이 막 상한가하고 그러는 게 한 테마에 이제 좀 끝물쯤에 나오는 현상이잖아요. 예, 근데 아무튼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거 했었고 뭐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현손익은 뭐 칠만 천오백, 사백 원 정도 나온 것 같고, 일단은 예, 이런 식으로 지수가 강하기 때문에 거기 편승해서 일단 파티는 즐기는데 또 파티 와중에 또 이런 식으로 흔들흔들하는 구간이 있겠죠. 근데 그럴 때 이제 대비할 수 있도록 또 현금도 잘 챙겨가면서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예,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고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게 아까 보니까 거래대금 천억 넘는 게 한 오십 개 되더라고요. 잘 안 좋고 그럴 때는 막 삼십 개만 끝나고 그러는데, 예, 지금, 그러니까 지금 약간 흥, 어, 흥분의 장으로, 예, 가고 있는 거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뭐 신고가고 삼, 삼전도 마찬가지고, 두에빌이, 두에빌은 약간 쉬어간 느낌이죠. 근데 이게 그런 뉴스가 나왔음에도 결국에는 크게 그렇게 밀린 느낌은 아니에요. 예, 그리고 에스케이 오션 플랜트는 아직도 저 이슈로 좀 가는 것 같고, 조선이 이게 좀 더 요런, 한, 요런 심, 요런 데 깨고 내려오면은 좋을 것 같은데 버팁니다, 역시. 예, 그러니까 대기 매수가 많이 있는 거죠. 근데 내려오면은 저도 살려고 좀 기다, 매일 보고 있는데 잘 안 내려와요. 예, 삼중도 마찬가지고. 예, 그리고 지금 방산 쪽이 다시 조금씩 얘기가 나오고 있죠. 러우 전쟁도 길어지고, 뭐 유럽에서 이제 무기를 막 엄청 산다 막 이런 얘기가 돌면서, 예, 이쪽에 다시, 예, 여전히 뭐 바-, 이쪽은 수급 짱짱하죠. 연기금, 아, 그냥 뭐 계속 사네요. 좋습니다. 예. 대한조선도 여기 팔만 원 깰, 깰 때만 해도 이제 끝났다 생각했는데 여기 귀신같이, 예, 아니지 이런, 여기가 저점이지 이런 그러고서 다시 이제 들어 올렸죠. 예, 아, 참 이게 신규주만 아니면은 좀 좋았을 텐데 제가 공략을 못 하겠어요. 신규주다 보니까 깨고 내려가면은, 음. 알테오젠 이제 하반기에 금리 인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저도 좀 바이오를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볼까 해서 리포트라든지 이것저것 읽고 있는데, <laughs> 이거는 알테오젠은 목표가가 칠십만 원, 막 칠십오만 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사, 뭐, 그러니까 아무데나 여기 아무 데서나 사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좀 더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정말로 그 살 거면은. 예. 두산 퓨얼셀 오늘 강했죠. 예, 그다음에 에이치중공업도 중공업 강하죠. 근데 이거는 뭐 완전히 지금 광기의 자리이기 때문에 언젠가 한번 좀 이렇게, 근데 막 투매가 나오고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이런 데서 막 일조 터뜨렸기 때문에 뭐 지구복구 하다가 천천히 내려오겠죠. 예, 아무튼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쪽 이것도 방산이랑 좀 오늘 엮였죠. 한국항공우주 카이 해서 올랐고, 이건 근데 신, 여기 좀 이게 지금 계속 이렇게 뚫고 뚫고 찌르면서 쫑쫑쫑쫑 찌르고 있는데, 이러다 또 한번 또 기회 되면은 또 턴이 오면 또 뚫겠죠. 네이버, 네이버는 외국인들이 뭐 찔끔 사고 다음날 또 뱉어내고 이러다 보니까 몇 배로 뱉어내고 이러다 보니까 손은 좀 안 가는데 그냥 추세만 보고 있습니다. 방산 이쪽도 마찬가지고 삼양컴텍 이쪽도 방산이죠. 그래서 한번 위로 한번 쐈는데 에이피알도 한번 쐈고 화장품도 쐈죠. 그 다음에 농심, 케데헌, 케데헌 한정판 신라면. 아, 이거 케데헌은 여러분들 많이 보셨나요? 예, 저는 그 딸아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소다팝을 어깨 춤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한 농담이 아니라 저 한 최소 오십 번은 본 것 같아요. 예, 근데 아직도 가끔 한 삼, 사 일에 한 번씩 틀어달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 거기 춤추고 싶다고. 그래서 아무튼 그 신라면 나와가지고 올랐다고 하네요. 근데 이게 무시 못할 게 이, 저는 그래서 그냥 쓱 보고 말았는데 또 이러려고 말, 이게 쏘고 말려니 했는데 오늘 이천칠백억 뽑았어요. 그러니까 좀 약간 <laughs> 예, 추후에도 좀, 어, 이게 좀 요런 자리까지 왔기 때문에 좀 너무 비싸긴 한데 추후는 좀 볼 것 같습니다. 예. 삼성전기 <clears throat> 추세 좋죠. 펩트론 좀 쉬어가다가 오늘 좀 쐈고, 증권 쪽이 좀 내려온 느낌이, 이게 그 재료 선물 느낌으로 받아들인 걸까요? 예, 그리고 아, 이 그 전기 쪽 너무 좋네요. 예, 강합니다. 예. 그다음에 로봇 쪽 아까 말씀드렸고, 퓨얼셀들, 에이비엘바이오도 살아있고, 세진중공업, 뭐 에이치중공업이랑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죠. 예, 삼현. 아, 이차전지인데 이차전지가 그래도 조금 밑에서 아마 저가 매수 세겠죠. 예, 많이 내려갔다, 많이 내려왔다 그런 것 같고, 삼양식품 강하고, 이수페타시스, 케이비금융, 케이프, 아마 뭐 추세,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종목들의 추세 자체는 뭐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뭔가 이렇게 한 손에, 아, 아까 마-, 말씀드렸고, 카카오, 뭐 특별한 이슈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제 금리 인하를 사람들이, 어, 염두에 두고서 이제 위를 열어두고서 뭔가 악재가 나올 때까지는 지금처럼 이렇게 뭐 위에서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뭐 가벼운 종목들이 뭐 슈팅 나오는 거 말고는 뭐 큰 종목들이 여기서 더 엄청 슈팅이 나오고 그러다기보다는 위에서 이제 잘 버티면, 바-, 버티거나 아니면 지금, 지금 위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이어지다가 이제 뭐 악재가 나오거나 하면 이제 좀 조정이 들어오고 그러겠죠. 예. 예, 이제 그런 거를 좀 염두에 두면서, 예, 저도 좀 너무 조심, 어, 조금 약간 이제 뭐랄까요, 거래 대금은 조금씩 늘려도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도 또 조정 나왔을 때 좀 곤란해지지 않게 잘 조절하면서, 예, 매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구월 십일일 목요일 매매 복귀 및 장후 시황 영상, 장후 시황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